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테이션비의 강병휘입니다. 오늘 만나볼 자동차, 또 하나의 전기차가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탄생을 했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지브이세븐티의 전동화 버전이거든요. 그동안의 이지엠피 플랫폼을 바탕으로 해서 현대, 기아, 제네시스 각 세 개 브랜드의 전기차가 꽤나 높은 완성도로 발표가 된 이 마당에 과연 내연기관 엔진 플랫폼으로 만든 이 지브이세븐티의 전동화 모델의 실력은 어떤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오늘 저와 같이 함께 알아보시죠. 지브이세븐티의 외관은 기존의 삼 점 삼 엔진이나 직렬 사기통 휘발유 엔진을 달고 있는 버전과 사실상 거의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통상적인 전기차 그러하듯이 전면부에 있는 이 대형 그릴을 공기가 통과할 수 없는 완전히 막혀있는 형태로만 처리를 바꾼 정도입니다. 네, 그릴의 한쪽 끝에는 충전 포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닫혀 있을 때에는 감쪽같이 그릴의 한 영역처럼 보이다가 누르면 튀어나오죠. 그런데 아 이게 이 가격대면은 사실 칠천만 원대 후반부터 옵션을 넣으면은 거의 구천만 원까지 가는 그런 스펙인데, 그런 차라면은 왠지 전동 슬라이딩 기능에 이런 충전 게이트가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도 좀 있습니다. 이게 왜 유독 그런 아쉬움이 되냐면요, 열고 닫을 때 이 슬라이드가 약간 좀 서걱서걱거리는 이 느낌이 좀 있어요. 이게 뭔가 부드럽게 나오는 느낌보다는 <laughs> 플라스틱이 살짝 간섭이 있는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후면부에서도 뭐 머플러 팁이 사라져버리고 깔끔해진 것 이 정도 외에는 이 차가 전기차라는 걸 알 수 있는 단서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심지어 지브이세븐티라는 요 네이밍 외에 다른 부분에서도 전동화를 암시하는 그 어떠한 마크도 남아있지 않아요. 측면부에서는 일단 저는 이 타이어에 좀 관심이 많이 갔습니다. 프라이머시, 그러니까 미쉐린에서 제공하는 어, 일반 도로 운행용으로 편안한 승차감과 적당한 접지력 사이에서 균형을 잡고 있는 프라이머시 투어 all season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가 이백육십오 그리고 이십 인치입니다. 네, 사실 어, 이 체급에서는 그래도 좁지 않은 타이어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봤을 때에는 전기차 전용으로 개발이 되어 있는 타이어는 아닌 것 같아요. 기존의 프라이머시와 어, 외부로 보여지는 패턴에서도 큰 차이가 없고, 그리고 이제 하나 눈에 띄는 거는 하중지수가 기존의 어, 다른 모델들에 썼던 타이어보다는 훨씬 더 높은 백팔 더블유 등급의 하중지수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기차로 오게 되면서 이 중량 증가분이 많다 보니까 기존의 프라이머시 라인업 중에서 허용 가능한 하중지수를 올린 버전으로 타이어를 공급을 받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과연 그렇다면 이 차가 실제 달릴 때의 주행 느낌은 어떨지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지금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타이어가 이 프라이머시 타이어의 all season 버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계 그립이 아주 높은 타이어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재밌는 거는 이 프라이머시 타이어인데 실제로 주행 중에 느껴지는 이 휠 쪽에서 올라오는 그 느낌은 훨씬 더 신뢰감이 좀 높아서 어, 흡사 프라이머시급이 아니라 그냥 피에스포? 네, 이 정도 급의 타이어가 달려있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 winding을 공략할 수가 있어요. 아마 스포츠 모드는 이제 앞쪽 타이어에 대한 부담이 좀 더 많아지면서 understeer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러한 여지를 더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네, 확실히 아까보다 좀 더 날카로운 소리가 앞쪽에서 타고 올라오죠. 하지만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understeer량이 강하게 발생되지는 않습니다. 회생제동 단계는 총 일곱 가지 단계를 지원합니다. 일반적인 매뉴얼로 조정할 수 있는 네 개의 레벨 일부터 사까지가 있습니다. 레벨이 올라갈수록 강하게 회생제동이 걸리는 건데요. 실질적으로 레벨 사는 I pedal 모드, 그러니까 one pedal 모드 주행이 가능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매뉴얼 방식에서 우측에 있는 패드를 길게 당기시게 되면은 이제 다시 오토 모드로 변환이 되거든요. 오토 모드에서는 기본적으로 앞차와의 거리나 어떤 그 내비게이션 정보를 이용해서 저희가 필요할 때 미리미리 감속을 강하게 걸었다, 약하게 걸었다를 바꿔주는 모드인데요. 근데 그 안에서도 오토의 레벨 일, 이, 삼 중에서 한 가지를 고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가지의 레벨을 지원을 하고 있죠. 오토 모드건 매뉴얼 모드건 간에 일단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있는 상태에서는 여러분들이 회생 제동량을 더 강하게 바꾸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거. 근데 이거는, 이거는 저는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이미 감속을 시작했는데 회생 제동량을 좀 더 늘리고, 네, 이 페달을 좀 떼고 싶은 이런 상황들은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특히 이 기존의 내연기관 엔진차에 익숙해져 있는 상태에서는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상태에서 왼쪽 paddle shift를 당겨서 더 제동력의 어떤 증가를 시키는 이런 주법이 익숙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게 좀 안 되니까 저는 좀 당황스러운 것 같아요. 나는 전기차, 전기차를 타면 안 되는 꼰대인 건가? 네, 이거 자꾸 안 돼. 그리고 또 한 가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회생제동 단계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이게 회생제동 시에 감속력만을, 그러니까 즉 에너지를 발전하는 양만을 관장하는 게 아니라 실제 가속 페달을 밟아서 가속할 때의 그 스로틀 반응도 다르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이 직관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회생 제동의 단계가 결정이 됐으면 그건 어디까지나 회생 제동의 부분에서만 관여를 해야지, 스로틀의 매핑을 건드리게 되면 이거는 노멀이냐 스포츠냐 이거를 왔다 갔다 하는 효과랑 다를 바가 없게 되는 거거든요. 굳이 가속할 때 느낌까지 바꾸지 않아도 충분히 구현이 가능할 것 같은데, 네, 이 부분은 약간 좀 의아한 부분이 있어요. 네, 이거 자꾸 안 돼. 아, 아주 한적한 도로고요. 마침 빨간불이 들어와서 앞쪽이 텅 비었습니다. 뭔가 부스트 모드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꼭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부스트 모드는 주행 모드가 어디 있든지 간에 이 운전대 밑에 있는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누를 수가 있고요. 십 초 동안 추가 출력을 제공해 줍니다. 근데 뭔가 이 버튼의 위치가 되게 의미심장하지 않나요? 뭔가 그 다른 스포츠카들에 있는 위치보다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자, 출발! 와, 진짜 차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발진력을 가지면서 엉덩이를 땅바닥에다가 쿡 눌러 붙이고 출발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렇다 보니까 살짝 앞쪽 타이어들은 노면을 사각사각 긁어내는 이러한 skid noise들도 들리기는 합니다. 그런데 계측기를 통해서 확인해 본 결과는 놀랍게도 사 점 이 초 혹은 사 점 일 초 구, 일 초 팔 이 정도의 기록까지 만들어냅니다. 제조사에서 발표했던 수치를 정확하게 지켜내고 있어요. 네, 이 전동화 버전의 지브이 세븐티를 타고 있다 보니까 사실 속도를 붙이면 붙일수록 이전에 트윈 터보 방식의 그 지브이 세븐티가 그리워질 줄 알았는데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완전한 반대예요. 이 차는 어느 속도 영역대에서도 언제든지 더 가속을 해 나갈 수 있는 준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차의 주행 모드는 에코, 그리고 컴포트, 스포츠, 그 다음에 individual 모드인 My 모드, 이렇게 네 가지가 on-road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터레인 모드에서도 snow 모드, 샌드 해서 총 일곱 가지의 주행 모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각각의 주행 모드에 따라서 확실히 이 어느 모터로 전기를 얼만큼 흘려주는지의 전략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에코 모드는 지브이 식스티와 마찬가지로 모터 두 개를 다 돌리지 않고 뒤쪽에 있는 모터로만 전기를 보내줍니다. 그 말인즉슨 이 차의 최고 출력이 이제 더 이상 사백삼십오 마력이 아니라 약 이백이십 마력 정도 되는, 네, 그 정도 되는 출력으로만 움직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코 모드에 두게 되면 제로백의 수치도 느려질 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차의 반응성과 그리고 또 이 내부의 전장 장비들의 에너지 사용량들도 줄어들게 되면서 공조도 좀 약하게 틀어지는 그러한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구동력을 오십 대 오십으로 칼같이 나눠서 각각의 모터들이 최대한 자기가 할 수 있는 많은 일을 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컴포트 모드는 네, 상대적으로 약간 편안한 후륜 구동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뒤쪽으로 좀 더 많은 전류를 흘러주고, 그리고 앞쪽에 있는 전기 모터는 좀 더 일을 적게 하게끔 만들어 줍니다. 출력은 그렇다면 스포츠 모드의 최고 출력인 삼백육십 킬로와트와 에코 모드의 백팔십 킬로와트의 중간쯤 어딘가에서 컴포트 모드의 출력이 결정이 되겠지만, 가속은 좀 느릴지라도 기본적인 움직임은 스포츠보다는 컴포트 모드가 우리가 더 좋아하는 후륜 구동의 네, 빠릿빠릿한 움직임에 더 가깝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이 차를 트랙에 가지고 가서 타보면은 어떨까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사실 우리 이지엠피 기반으로 되어 있었던 이브이식스라든지 아니면은 제네시스의 지브이식스티는 트랙에서의 움직임이 정말 너무나도 깔끔했거든요. 특히 뭐 사륜이건 후륜이건, 특히 후륜이면 후륜이면 정말 잘 만든 엔진의 그 에프알 차량의 느낌처럼 아주 밸런스가 좋은, 앞쪽은 조향에만 집중하고 뒤쪽은 출력과 그리고 또 그 넘치는 토크를 이용해서 차의 앞머리까지를 바꿔줄 수 있는 그러한 기능에 아주 충실한 모델들이었기 때문이죠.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차의 움직임이 너무나도 궁금해집니다.
오른쪽 이 차로입니다.
네, 확실히 이 하체의 감각은 앞서 언급한 대로 지브이세븐티의 엔진 버전이랑 비교했을 때 살짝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하남 방면 사 차도 오른쪽 주행하세요.
하체 감각은 엔진이 달려있었던 삼 점 삼 버전이 정말 그 정점의 끝에 있었던 것 같고요.
잠시 후 일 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출력, powertrain 면은 이 전기 버전의 지브이세븐티가 정말 단연 앞서고 있는데, 지금 딱 이런 느낌이에요. 하체 감각은 이 스포츠 모드와 컴포트 모드 사이 중간에 그 어느 정도의 그 값을 찾아내면 그게 완벽할 것 같아요. 컴포트는 고속주행에서 살짝의 원치 않는 여진을 좀 만들고, 스포츠 모드는 네, 일단 이 일 차 압축과 신장을 좀 더 강하게 하면서 차를 살짝 떨게 만드는 네, 이러한 이 움직임을 보여주거든요.
약 삼백 미터 앞 두 번째 사거리에서 하남 방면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 이 차에 장착되어 있는 배터리 팩은 약 칠십칠 킬로와트시 정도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주행 가능 거리 인증은 십구 인치와 이십 인치가 각각 두 가지의 거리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powertrain의 출력은 어느 쪽이든 다 동일하고 휠 사이즈에 따라서만 주행 가능 거리의 차이가 좀 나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가 타고 있는 차량은 이십 인치 이백육십오 밀리미터의 광폭 타이어를 신고 있는 스펙입니다. 이 스펙 기준으로는 삼백칠십삼 킬로미터, 그리고 십구 인치에 이백삼십오 밀리미터의 좁은 타이어를 달고 있는 작은 휠 사이즈는 사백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인증을 받아냈습니다. 이십 인치 기준으로는 약 삼백칠십여 킬로미터 정도를 달릴 수가 있는데, 그런데 저희가 지금 이 녹화를 시작하기 전에 아주 가혹한 조건으로 이 차를 여러 가지 테스트를 먼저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지금 차에 탔는 이 상황에서 거의 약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 정도 남짓 남아있는 상황에서 주행 가능 거리도 이백 킬로미터 남짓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비율로는 배터리 절반 가지고 이백 킬로미터 정도를 가혹 조건으로 탔음에도 주행 가능 거리가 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십 인치 휠 기준으로 봤을 때에도 웬만하면 사백 킬로미터 정도를 이동하는 것 크게 어렵지는 않아 보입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 십구 인치냐 이십 인치냐 뭘 선택하는 게 좋냐라고 이제 질문을 받게 되면, 보통은 저는 디자인만 이상하지 않으면 하나 작은 휠을 선택하는 것도 괜찮다라는 주의거든요. 통상적으로 이런 십구 인치, 이십 인치가 주행거리 차이가 이 정도가 난다라고 한다면은 아마 그동안에 저였다면 당연히 십구 인치를 선택하라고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 지브이 세븐티는 좀 생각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이 토크가 어마어마한 크기이기 때문에 이 토크를 온전하게 잘 안전하게 받아내기 위해서는 이백삼십오 밀리미터의 십구 인치 타이어로는 약간 역부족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연비에는 유리하고 구름 저항도 적을 거고 휠 무게도 더 가볍기는 하겠지만요. 실질적으로 이십 인치도 사백 킬로미터 정도를 타는 게 크게 어려운 상황이 아닌 이상에는 이백육십오 밀리미터, 네, 이 정도 되는 타이어의 크기가 이 차의 힘을, 그리고 또 부스트 모드에서는 거의 사백구십 마력까지 올라가는 어마어마한 출력을 그나마 잘 받쳐줄 수 있는 파트너가 되는 거죠. 그동안의 전기차들은 좀 출력을 걸어주는 거에 따라서 주행 가능 거리가 깎여 나가는 그 폭이 굉장히 컸다라고 한다면은, 이 일단 지브이 세븐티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출력을 공격적으로 썼을 때에도 주행 가능 거리가 순식간에 증발되는 듯이 사라지는 이러한 현상은 덜 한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주행 가능 거리들이 큰 폭이 아닌 소폭의 범위 내에서 표시가 되고 있어요. 네, 약 두 시간 정도밖에 허용이 되지 않은 아주 짧은 시승이었습니다만은, 어, 이번 지브이 세븐티 그동안의 전기차랑은 확실히 좀 다른 포지셔닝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면에서 굉장히 반가운 존재가 나타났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짜 기회가 된다면은 이 차 역시도 조만간 저희가 트랙에 한번 올려서 다른 엔진 버전의 지브이 세븐티와 그리고 또 기존의 이지엠피 플랫폼 기반의 전기차와 어떻게 움직임이 다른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세세하게 평가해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